아, 편하게. 편하게.
아, 이 압박감. 그래, 맞아. 이건 내 브이로그라고. 이게 켜졌다고 내가 생각을 안 해야만.
어, 애기들.
어, 저기가 이제 놀이터인데, 하모 놀이터. 아직 공사가 다 완공이 되진 않은 것 같고, 옛날에 나 때는 여기 미끄럼틀 두 개밖에 없었어. 여기가 놀이공원이지. 여기 완전 뭐 에버랜드지. 애기들 너무 좋아하겠다. 이리 와보라고. 뒤에는 이렇게 벚꽃이 쫙 있고, 어머, 짚라인도 있네. 바닥이 나무예요. 약간 찜질방 느낌 나는 그런 거 아시죠? 어, 근데 좀 무섭다. <laughs> 어, 좀 무서워. 나 갈게. 이런 건 좀 뒤에서 가줘야 된다고. 어, 이게 내가 아주 가벼워서 그런가? 어, 너무 재밌어요. 아, 안녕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저는 이 책을 한번 골라봤어요. 어, 요거. 어? <laughs> 그림책이네요. <laughs> 어, 그림책이었어요.
평소에 책을 잘 안 읽으시나 봐요.
티가 좀 났나요? 근데 그림 안 할 줄 알았는데 또 이런 그림책이 또 안 지루하고 잘 읽히기 때문에 그림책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. 저기 여기 뒤에 루프탑 공간도 너무 멋있다고 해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좀 잘게요. 저 아, 너무 좀 오늘 아침에 좀 설레발을 쳐가지고 아, 약간 숲속의 공주 같나요? 좀 시원한 음료를 먹으면서 목을 좀 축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카페 오시면 토끼들도 만날 수 있습니다. 근데 우리 오늘 다 블루다. 우리 이거 마지막에 찍자. 우리.
동물원에 한번 가볼게요. 근데 여기 경사가 더 가파르네. <laughs> 여기 경사가 엄청 가파르네. 그러니까 다리에 알배길 것 같은 느낌 알죠? <laughs> 다음날. 오, 쉽지 않아, 쉽지 않아. 그래도 아까 좀 라떼 먹은 힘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라떼 얘기하니까 <laughs> 또 라떼 저의 추억이 있는 <laughs> 여기가 나름 유명한 카페였거든요. 진양호 안에 있는 일 호 카페였기 때문에 엄청 이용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는 저 멀리 역사 속으로, 추억 속으로 사라진 엔젤리너스. 아니, 이 카페가 되게 옛날에는 엄청 유명했어요. 제가 한 고등학교 때 정도? 그리고 여기 <laughs> 진주랜드라고 있었는데 여기도 없어졌네요. 꽃들이 엄청 많이 폈어요. 와, 진짜 예쁘다. 가격이 엄청 저렴해요. 진짜 완전 천 원. 안녕하세요. 어른 세 명이요. 네, 여기요. 초점이 안 잡힌다. 야, 들어가자마자 엄청 예쁜 벚꽃나무. 그 동물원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어떤 동물을 볼 건지 잘 생각을 하고 움직이면 좀 좋아요. 제가 아기 때 호랑이를 너무 무서워한 기억이 있어서 사실 지금도 조금 호랑이를 무서워하는데, 자, 어, 좀 무섭네요. 저 진짜 호랑이 무서워하거든요. 어, 저기 누워있어요. 누워있다. 와, 진짜 크다. 짜잔. 전 이렇게 호랑이와 가까워도 절대 무서워하지 않는답니다. 불곰아? 안녕? 아, 근데 베개를 베고 자네. <laughs> 너무 귀엽다. 베개를 베고 자고 있는 불곰.
완전 화사해요. 아, 누가 꽃이지?
하지마. 뭐라고? 응?
진짜 안 들리는 것 같은데요?
여기는 어린이 동산이라서 조금 동물들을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. 토끼가 엄청 많네. 어, 여기 기니피그인가? 우와, 기니피그도. 아, 귀여워. 자고 있어. 완전 손뭉치 같다. 여기는 조금 앙증맞은 그런 동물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좀 작고 귀여운 애들이 모인 곳이라고 해야 되나? 제가 미어캣을 부를 수 있는 능력이 있거든요. 제가 한번 이 미어캣들을 집중시켜 볼게요. 자, 일단 좀 미어캣 가까이에서. 호반 전망대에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나 연정훈 씨 좋아하는데 언제 오셨지? 전지현 씨가 그 차태현 씨한테 약간 견우야, 나도 어쩔 수 없는 여자인가 봐 이렇게 하는 장면이 있는데 여기 오니까 딱 생각이 나네요. 약간 뭐 실현당한 여자 마냥 지금. <laughs> 내가 저번에 간 슈퍼가 있는데 거기 좀 괜찮았거든요. 과자 사기 좋고. 가봅시다. 어? 없어졌어! 아니, 여기 컵라면도 팔고 주스도 팔고 과자도 파는 곳이었는데 제가 여기 뻥튀기 단골이었거든요. 근데 왜 없어졌지? 새로 바뀌었나? 뻥튀기 가야 될 것 같아요. 없어. 오늘의 밥집. 오,
음.
맛있겠다.